에스더 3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만은 모르드개가 어디 출신인지 알게 된 후 모르드개 한 명만 죽이는 것으로는 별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국 전역에 있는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다 사람들을 모조리 쓸어버릴 묘안을 찾아냈습니다. 권력은 늘 요동칩니다. 인간의 욕망이 꿈틀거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권불 10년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물론 10년 더 가는 권력도 있습니다. 절대 왕정 아래서는 2인자 이하의 권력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민주주의와 대의제도 아래서는 정상을 향한 다툼이 더욱 노골적입니다. 아하수에로는 20년 왕노릇했습니다. 왕비를 바꾸는 것을 보면 신하를 바꾸는 것도 짐작이 갑니다. 하만이라는 자가 갑자기 부상합니다. 하만의 조상은 아말렉 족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악연이 질긴 사람들입니다. 아각은 사울왕 때 사무엘의 칼에 죽은 아말렉 왕입니다. 하만은 왕에게 얼마나 총애를 받았는지 왕처럼 굽니다. 왕궁을 출입할 때 경비병들이 모두 무릎을 꿇고 경의를 표하도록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 명령을 거부합니다. 참 대단한 결정입니다. 현직에서 자기 일터의 가장 윗사람과 부딪히며 믿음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럴 때 사표를 던지는 사람도 있고 아픈 채 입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면 대결을 선택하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입니다. 하만은 머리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모르드개 뒷조사를 시켰고 그가 유대인임을 알아냈습니다. 하만은 유대인 인종 청소를 획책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나를 무시한다고 한 민족을 말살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런 일이 없습니까? 역사는 끝없이 반복됩니다. 인간이 변함없기 때문이고 죄인의 속성이 변치 않기 때문입니다. 출발은 개인의 자존심이고 원치 않은 마음이지만 그게 나라 정책을 좌우합니다. 오죽하면 정치란 사사로운 동기를 공적인 것처럼 포장하는 일이라고 하겠습니까? 명분과 논리는 그럴듯하지만 깊은 속은 내 이해관계입니다.
혹자는 모르드개가 에스더 왕비의 힘을 믿고 그랬다고 또 풀이합니다. 그랬다면 그는 벌써 더 높은 자리로 갔어야 합니다. 그는 신앙을 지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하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뒷일을 책임져 주십니다.